안녕하세요. 첨단 원투룸 오피스텔 전문 부동산 김 대표입니다. 매매, 임대, 전세, 월세, 중도 퇴실. 첨단 월계동 트레비엔 에이치시티 신축 오피스텔 고층 B타입 내부 영상입니다. 풀옵션이며 내부 시설은 최신 시설로서 매우 깨끗합니다. 고층으로 전망이 매우 좋으며 동향으로 city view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문의 주시면 성심히 안내하겠습니다. 매물 접수 중이며 중도 퇴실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매물을 영상으로 확인 가능합니다.